보시는 것은 도어에 있는 윈도우 모터 assembly입니다. 윈도우 모터와 유리와 유리 기어 assembly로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워 윈도우 모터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유리를 일단은 내려놓고 볼트를 풀러서 유리를 일단 분리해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와 같이 유리를 분리해 놓고 모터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풀러서 모터를 분리합니다. 다음은 슬라이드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풀러서 모터와 함께 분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볼트를 풀고 나면 모터와 유리 기어가 함께 와이어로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워 윈도우 모터를 도어에서부터 분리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모터가 유리를 올릴 때에 소모 전류가 과연 얼마 정도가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마이너스 케이블에 전류계를 설치하고 과연 전류 소모가 어느 정도인지를 검사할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극성을 바꿔서 상승과 하강 때에 소모되는 전류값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